있습니다. 그리고 가입 승인은 언제 되나요? 가입 승인은 제가 지금 현재 어, 자동으로 어, 되게끔 해 놓았는데 이제 그거를 막을 거예요. 그래서 지역본부 담당자님께서 그 가입 승인을 해 주셔야지만이 승인이 될 수 있어요. 만약에 가입했는데 승인 안 된다 그러면 지역본부로 전화 좀 해주시면 바로 승인 되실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저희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승인해 드릴 수 있어요. 이따가 제 명함하고 고객센터 번호를 공, 공유를 해 드릴게요. 예, 그거는 공유해 드리면 그때 뭐 사진을 찍으시든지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금년에 신규 단지는 등록이 안 되나요? 아, 금년에 신규 단지는 등록이 됩니다. 어, 지금 아마 리스트에도 뜨실 건데 리스트가 안 보인다. 그러면 저희 쪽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단지만 나오고 한전 데이터 연동이 안 돼요. 아, 단지만 나오고 한전 데이터가 연동이 안 될 수 있어요. 이 부분은 이제 한전 쪽에 정보 제공 동의를 안 하셨거나 좀 잘못하셨거나 이러면 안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그래도 뭐 잘했는데도 안 나온다 그러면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LH 쪽에 확인을 해봤는데요. 그 회원가입, 회원가입 하실 때 관리소장님 등록이 필수라고 하시네요. 관리소장님으로 꼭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또 질문이, 아, 승인되었는데 금의 소비, 발전현황, 에너지 소비량이 나오지가 않는다고요? 어, 요런 단지들은 어, 무조건 우리 쪽에 단지가 뜬다고 해서 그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는 거는 아니고요. 어, 저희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, 그러니까 우리가, 저희가 데이터를 받을 수 있게 한전 쪽에 정보 제공을 하거나 아니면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알티유라는 장치를 넣어서 저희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주셔야 저희가 데이터를 가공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. 만약에 그 준비가 다 됐는데도 이 화면에 보이지 않는다. 그러면 제가 확인해 드릴 테니까 저희 쪽 고객센터로 전화를 주십시오.